네. 진짜 얼마 안 왔거든요? 저희가 방금 여기서 시작했는데 진짜 조금 왔어요. 한 100블럭? 밖에 안 왔는데 이런 게 있네요? 네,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지금 건축물 생성 중. <laughs> 생성 중에서 렉이 조금 걸리네요. 네, 한번 오늘은 여기를 좀 털어봅시다. 방금 뭐지? 방금 렉이 걸린 것 같은데. 석탄. 뭐가 없나? 뭔가 딱히 막, 데미지 입는 소리가 들죠? 아닌가? 석탄. 항구 도시 같은 건가? 오, 물량동 이 정도는 조금 필요하고. 오, 먹을 거 엄청 많네요. 제가 이래서 이 모드는 편한 게 딱히 물을, 먹을 걸 안 만들어도 돼요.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따로 제가 만들 필요는 없더라고. 뭐야? 어호. 뭐야? 오! 호, 짱 멋있게 생겼어. 뭐죠? 특공의 기술이 올라간다. 아씨, 뭐야, 아저씨. 뭐야, 저 사람. 이상해. 내가 옛날 성격이었으면 진짜 더 말 안 한다. 사과 버리죠. 먹을 거 많은데. 딱 그냥 중요한 것들만 가져갈게요. 아니, 계속 이건 왜 들어오는 거야? 뭐야, 저 마네킹 같은, 마네킹인 줄 알았는데. 빵은 진짜 많이 주네요. 빵 부자요, 빵 부자. 아까 보니까 위에는 뭐가 없어. 아니구나, 봤구나. 그럼 여기 본 거죠? 여기는 교회 같은 거고. 오, 금은 좀 필요해요.
이건 딱 한 세트 되면 더는 안 챙길게요. 오, 이건 제가 알기로 팔 수 있고요. 빈 지도 특공이 올라간다. 일단 넣어주죠. 이것도 일단 챙길까요? 어허. 저기 큰 타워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뭐가 없네요. 오, 오 뭐야? 잠시만요. 여기 거긴 것 같은데? 아, 체육관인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체육관이다. 도망쳐! 죄송해요. 일부러 들어왔던 게 아니에요. 뭐 없나? 봐, 봐, 봐. 뭐가 어떻게 나가요? 으아, 나갔다. 어우. 포켓몬 센터 한번 가보자.
뭔가 딱히 뭐가 없네요. 이런데도. 뭐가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건 좀 캐할까요? 히히, 여기 PC는 다 내 거야. 어떻게 쓴 거죠? 아, 뭐 교환은 어디서나 할 수 있으니까. 끝인가요 이게? 솔직히 뭐가 딱히 없네요. 계속 가던 길 가죠? 아이고. 네, 계속 가던 길 갈게요. 저기 뭐가 있네요. 저것도 한번 볼까요? It's a bird wedding party. 오, <gasps> 러브 볼. 오, 이거 좀 가져갈까 이건? 너 뭐야? 이거 필요 없죠. 필요 없고, 필요 없는 것들 다 넣어놔. 다 필요 없어. 너도 필요 없어. 오, 먹다 남은 음식. 이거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제가 알기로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저 뭐야? 너 뭐야? 저 잡을 수 있어요, 저? 우와. 일단 대륙이 나왔네요. 좀 더.
저기 뭐가 있죠 지금? 아, 뭐가 있는 게 아니라 나무였군요. 아, 오늘 전설 포켓몬 안 나오나. 제가 싫어하는 전설 포켓몬만 아니면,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긴지만 않으면 마스터볼로 잡아주실 것 같은데. 그리고 경험치 쩔도 되고. 경험치 쩔이 국룰. 제가 저기는 안 들어갈게요. 양심적으로. 저기에 들어가면 게임이 되게 편해져요. 왜 모든 돈으로 하이퍼볼 같은 걸 산 다음에 저기에 들어가면 게임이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그러진 않을게요. 왜냐면 저기에 들어가, 제가, 뭐야, 거기가 아니네. 제가 저기를 들어가 보니까 연습할 때 100레벨 몬스터짜리들이 나와요. 오, 깜짝, 뭐야? 잠깐만, 뭐 눌렀죠? 어이가 없네. 잉어! 헉! 우리 잉어킹 갸라도스. 거의 낭만이죠, 갸라도스도. 근데 좀 작다. 나중에 좀 더 큰 애로. 왼쪽에 한카리아스로 진화한 애가 나왔거든요. 저 한바이트였나? 한바이트 맞았던 거야. 안경만 오늘 안경을 난 안 쓰는데. <laughs> 네, 저는 네, 이제 안경을 안 쓰는데 안경을 3개나 주네. 어허. 생각해보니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애들 중에서 진화를 시켜도 다들 그걸 안 하네? 날지를 못하네요. 나는 친구들이 한 명도 없구나. 오, 예, 예. 여기 보면 이런데 계속 리필이 돼요. 이게 보면은 이게 말도 안 되게 많이 줘요, 진짜로. 진짜 몬스터볼이라든지, 그러니까 일부러 게임을 되게 쉽게 만들어 주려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 보니까.
잠시만요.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네, 깜짝 놀랐어요. 지금 제가 전 영상은 최대한 전날 찍자, 아니 최대한이 아니지. 아무리 늦어도 전날에는 찍자라는 생각이어가지고 그런 생각이었는데 지금 제가 새벽이거든요. 새벽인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 깜짝 놀랐어요. 혹시 뭐 좋은 거 있니? 괴전파, 이건 무슨 기술이냐? 근데 뭐 별거 없으니까 그냥 지나갈게요 이거. 왜? 야, 진짜 커 보인다. 저 유적이에요? 사망 유적 설마 이거? 아니죠? 아, 맞네? 아, 잠깐, 유적인데 이게 지금 섞인 거예요 이게? 아, 살아있다 다행히. 그리고 제가 이번에 든 생각이 이게 확실히 여러 시청자분들이 영상이 짧아야 좋나봐요. 제가 너무 영상이 긴가봐요. 3, 40분은. 그래서 20분씩 두 개로 올라갈 수도 있고. 뭐야 너. 오. 지금 현재 그래서 이번 편이 뭐 두 개로 올라갈 수도 있고 잘 일단 확실하진 않다는 거. 네. 계획이 한 진짜 뭐 재밌는 게 안 나오네. 저거 털어볼까요? 다. 어허. 나가서 왼쪽으로 가면 되죠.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이런 거 올리기 쉽다 이런 거를 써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저 지금 너무 빨리 와서 그런가요? 이거 왜 이러죠? 로딩이 되기 전에 달려와서 그런가? 아하, 뭐가 없네요.
이번에는 그걸로 만족을 해야 되나? 아, 뜨거, 뜨거, 뜨거. 저거 토대부기 얻은 걸로 만족을 해야 되나? 앞으로는요. 갸라도스가 나왔어. 지금 미니맵 보이세요, 여기? 지금 여긴데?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시만요. 일단 퀵볼 한번 던져볼게요. 아니, 갸라도스 째로 나왔어요. 아, 이거 잠시만. 아, 잘못 눌렀어. 아, 메가드레인 날렸다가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사나? 뭐야. 아, 비행 타입이 섞여있구나. 아, 비행 타입이 섞여있어서.
Cellos.
아. 아, 쓰기 싫은데. 아, 슈퍼볼에 잡혀라. 응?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잡혀라. 아.
와, 그냥 너 가라. 조금 큼. 제가 지금 가졌던 중간 크기죠? <laughs> 바로. 오, 쉣. 뭐야? 뭐야, 나 이걸 안 보여줘? 네. 지금까지, 어우, 이거 안 되겠다. 인사 이렇게 하려는데. 야, 이리 와봐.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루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얘가 가만히 안 있네. <laughs> 감사합니다.